요리를 할 때 음식의 맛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간이라고 하죠. 브랜드 전략에서도 salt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S는 standout인데요. 즉 소비자의 인식 속에서 얼마나 차별적으로 인식되고 있는가입니다. Me too 브랜드가 너무나 많고 따라하기가 너무나 쉬운 시대인 만큼 우리만의 색깔을 찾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. A는 actionable인데요. 다양한 활동보다 파워풀한 하나의 활동이 더 임팩트가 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쿠팡의 로켓 배송, 토스의 간편 송금과 같은 실체 있는 서비스가 경쟁사들의 다양한 마케팅 활동보다 기억에 남고 실생활에 임팩트를 주는 것처럼요. 마지막은 long-term인데요. 단기적 이익이 아닌 장기적인 비전을 향해 다가가고 있는지 점검이 필요합니다. 많은 브랜드가 상품, 서비스를 중심으로 탄생하는데 생각해보면 이는 우리의 비전을 달성하는 한 가지 방법에 불과하거든요. 테슬라의 전기차가 지속가능한 세상을 앞당기는 하나의 수단인 것처럼 브랜드 전략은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세상에 대한 로드맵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